강남역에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떴습니다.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씨피가 사만 천구백오십삼. Raid 패스 사용하고 지금 앞에 체육관입니다. 체육관의 모습. 마기라스, 망나뇽. 자, 십 초 남았습니다. 갑니다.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잡겠습니다. 자, 물기 깨물어 부수기 마기라스입니다. 깨물어 부시기 불대문자네요. 파이어 기술이 불대문자입니다. 깨물어 부시기, 깨물어 부시기, 깨물어 부시자. 불대문자. 자, 마기라스 아이언테일 스톤엣지입니다. 아스 스톤엣지. 와, 파이어 공격력 아주 강한데요. 한방에 피 다 딸갔습니다. 다음도 마기라스, 마기라스 불대문자입니다. 파이어 불단, 불대문자 대 마기라스 불대문자. 불대문자. 와, 파이어 한방에 마기라스 나가 떨어지네요. 다음은 샤미리. 하펑. 파이어 잡았습니다. 보스 파이어 잡았습니다. 자, 과연 라지 열매 아홉 개, 이상한 사탕 세 개, 기력의 조각 다섯 개, 기술머신 스페셜 한 개 주었습니다. 아, 볼 여섯 개네요.
파이어 씨피 천팔백사십육. 라지 열매 먹이고 나이스. 하나, 라지 열매 먹이고 그레이트, 그레이트 떴습니다. 하나, 둘, 셋. 잡았습니다. 파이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잡았네요. 파이어. 새로 도감 등록. 자, 회오리 불꽃의 열풍이네요. Overheat가 떠야 되는데 베스트 스킬은 아닙니다. 조사해 보겠습니다. 톱 레벨, 공격 대단의 최고 부류. 자, 이거 A급에서 S급 사이네요. 일단 공격은 십오입니다. 드디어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잡았습니다. 뒤태, 옆태, 앞태. 체육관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남역에 있는 치느님. 치느님이 뭐죠? 닭, 닭이 있는데 닭이 어디죠? 치느님 조형물 앞에서 체육관 배틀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피너스입니다. 씨피가 이천삼백사십칠이네요. 역린. 자, 역린 갈겨주고, 사이코키네시스네 피하고, 역린, 역린.
영린, 영린. 자, 해피너스 보내버리고 다음 강챙이네요. 강챙이랑 파이어 한번 대결해 볼까요? 자, 파이어로 교체하겠습니다. 아, 항복이 아니지. 파이어. 열풍! 열풍 나갑니다. 아, 열풍 약하네요. 자, 폭발펀치 한 방에 맞아버리는 파이어. 영린으로 보내버립니다. 파이어. 자, 갑니다. 씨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길 수 있겠네요. 자, 폭풍 갈깁니다. 폭풍, 폭풍 나가라. 폭풍 피하고, 아, 못 피했다. 폭풍. 자, 해피너스 집으로 보내버립니다. 강챙이. 폭풍, 폭풍. 자, 폭풍 한 방에 보내버립니다. 자, 풋사이저죠. 풋사이즈는 파이어로 하겠습니다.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체육관 배틀 갑니다. 파이어, 파이어 출동.
아, 평타로 보내버립니다. 자, 씨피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렇습니다. 자, 자만보와 파이어 대결. 자만보와 파이어 대결. 열풍! 열풍 나갑니다. 열풍. 열풍. 열풍! 나가라. 열풍 모션이 거의 없네요. 헤비본브. 자, 열풍. 열풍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자, 콧뿌리 대결. 자, 열풍 갑니다. 열풍. 자, 마지막 갸라도스로 콧뿌리 간단하게 보내버립니다. 갸라도스 대 갸라도스. 하펌, 하펌 갈겨주고 이겼습니다.